최근 분양시장에서 미분양으로 남았던 잔여세대 물량이 완판되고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회복되고 있는 데다 아파트 신규 분양 가격이 급등하면서 기존에 분양한 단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서 지난 5월 수도권 미분양이 1만 799세대로 집계됐습니다. 한 달 전보다 810세대 줄었으며 올해 초와 비교하면 1,400세대 이상 감소했습니다. 단지별로는 경기도 수원 중흥 S클래스 잔여 세대가 최근 완판됐으며 평택 이편한 세상과 포레나 평택 화양 등도 계약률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왕시 인덕원자이 SK뷰도 지난달 100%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작년 9월 청약 접수 당시 분위기가 좋지 않았지만 그동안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달라지면서 약 10개월 만에 완판된 셈입니다. 최근 거래량이 늘고 가격이 오른 인천에서도 새 아파트의 수요가 몰렸습니다. 작전 한라비발디와 두산위브더 센트럴 잔여 세대가 최근 다 팔렸으며 지난달부터 선착순 분양을 시작한 더샵 아르테도 완판됐다는 소식입니다. 또 지방에서도 지난 3월 평균 경쟁률 0.6대 1로 미달됐던 사업지도 최근 미분양 매수세가 몰리면서 100% 계약이 끝났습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새 아파트 공급이 제한적인데 수요가 훨씬 많다는 의미라며 작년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할 때 미분양 단지로 전락한 곳들이 재평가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